제가 그 보스턴에 있는 Kennedy School에서 그 하버드 Kennedy School에서 공부를 하는데 닥터 겐즈라는 분의 과목을 하는데 그 과목 제목이 뭐냐면 organization이었어요. 조직론이었는데 조직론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 오늘날 진정한 파워가 뭐냐? What is power? Today의 오늘 이 시대의 파워가 뭐냐 그랬을 때 그러더라. Power is not authority. 파워란 것은 권위도 아니다. 무슨 파워란 것은 뭐 권력이나 뭐 힘도 아니다. 그러면서 power is relationship 그랬어요. 진정한 파워는 뭐냐면 관계다. 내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 참 웃기네 정말. 어? 이 세상의 학문은 점점점 성경적으로 들어가고 어? 교회는 점점점 비성경적으로 관계가 깨어지고 있고 이런 비극이 어디 있나? 아, 그런 안타까움이 들었어요.